뭐 이렇게 트러블 있는 거는 뭐 물건을 제자리에 안 갖다
안 놔두는
안
뭐 보통
거.
놓는다던가.
남자들이 다
어, 어.
네.
그렇겠지만, 네. 보통 남자들이 다 그래.
네.
그
그런 식으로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.
<laughs> 그.
<laughs>
<laughs> 보통 남자들이 다 그래도 당신은 그러면 안 되지라고 이제 우린 치고 가거든요.
<laughs>
아, 그래? 그러면 괜찮아. 뭐 이러면서.
저 같은 경우는 어떠냐면 신혼초 같은 경우에는
네.
나온다, 나온다.
그냥 아니 아니 그지 아니 그러니까 화를 낸다기보다는 참는 경우가 많았어요.
<laughs> 네. 이게 뭐였나요? <laughs>
아, 그, 좀 소위 말하는 뭐 바가지 긁을 때?
내가 지금 참고 있는 거 알아? 이렇게 얘기하면 여자들이 아니 당신만 참아?
<laughs> 아, 맞아.
나도 참거든 이렇게 되받아 치거든요.
아, 맞아. 아, 아, 아. 제가 처음 고백하는 건데 둘의 이제 스승님이 계세요. 가르쳐 주셨던 게 뭐냐면 아내가 너 힘들게 하잖아. 그때 아내한테 뭐라고 하지 말고 네 골방으로 들어가.
음.
하나님이랑 해결해. 라고 가르쳐 주신 거예요.
멋진 스승이 있었어요.
네.
신혼 초기에.
우리 남편은 왜 그런 스승이 없을까요? <laughs>